안녕하세요. 온양석산의 김영성 대리입니다. 오늘은 저희 온양석산에서 고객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추천할 수 있는 4가지 제품을 <laughs> 여러분께 가격부터 이 제품은 한 팔레트에 몇 개가 적재가 되는지 설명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저희 온양석산 같은 경우는 한 팔레트를 구매하시더라도 그리고 한 포를 구매하시더라도 정말 저렴한 가격 그리고 경쟁력 있는 가격에 여러분께 제품을 판매를 하고 있고요. 제가 제품 하나하나마다 자세하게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현무암 T50 부정형 판석인데요. 한 팔레트에 13단의 현무암 T50 부정형 판석이 적재가 되어 있고요. 한 팔레트에 50개 내외의 현무암 T50 부정형 판석이 적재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물건을 이렇게 가까이서 보여드리면은요, 두께가 5cm에 모양은 이렇게 부정형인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특징이 <laughs> 굉장히 이 두께가 5cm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저렴하고요. 한 팔레트에 부가세 포함 18만 5천원에 여러분께 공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두 번째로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현무암 T50 부정형 판석 굴림 판석인데요. 한 팔레트에 13단의 현무암 굴림 판석이 적재가 되어 있고요. 두께는 5cm, 한 팔레트에 50개 내외의 현무암 굴림 판석이 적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도 제가 가까이서 보여드리면은요, 이 제품의 특징은 두께가 5cm고 제품을 보시면 이렇게 모서리가 굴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굴려져 있는데 <laughs> 굉장히 돌이 야무지면서도 굴림 처리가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형태로 <laughs> 돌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 팔레트에 부가세 포함 23만원에 여러분께 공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현무암 메주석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엄청난 히트를 <laughs> 친 제품인데 여러분께 이렇게 가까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돌 같은 경우는 높이가 15cm, 그리고 뒷길이가 15cm, 그리고 이 길이 같은 경우는 작은 거는 25cm부터 해가지고 긴 거는 35cm 가량의 <laughs> 크기를 여러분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한 팔레트에 90개 내에 현무암 메주석이 적재가 되어 있고요. 한 팔레트에 <laughs> 부가세 포함 24만원에 여러분께 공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마지막 제품은 현무암 T30 부정형 판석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한 팔레트에 21단의 현무암 T30 부정형 판석이 적재가 되어 있고요. 개수로 따졌을 때는 약 80개 내외의 현무암 T30 부정형 판석이 <laughs> 적재가 되어 있습니다. 한 팔레트에 부가세 포함 22만원에 여러분께 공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 온양석산에서 가장 많이 나가는 제품이면서도 저희 온양석산에서 여러분께 가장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공급을 하고 있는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저희 온양석산 같은 경우는 가장 많이 나가는 제품을 가장 경쟁력 있는 가격에 여러분께 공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저 자신도 굉장히 이 가격에 떳떳하고요. 자신감이 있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설명드린 네 가지 제품의 규격, 수량, 단가 이렇게 보실 수 있게끔 제가 <laughs> 칠판에 판서를 해뒀고요. <laughs> 정지 버튼을 누르셔가지고 천천히 보시면은 되실 것 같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노력하는 온양석산 김명성 대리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